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짱크루입니다.
저희는 짱크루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찍고 있는 이번 영상은 저희가 캠핑페어를 갔을 때 왜 갔냐? 그때는 저희가 갔던 이유는 뭐 이제 물론 이제 구경을 하러 간 이유도 있긴 했지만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을 하면서 구독자분들에게 드릴 선물을 좀 사기 위해서 갔다 왔었습니다. 혹시 그 영상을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여기 지금 나오는 요거 여기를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은 저희가 어떤 선물을 사왔는지 한번 뭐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가 그동안 구독자 이벤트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원래는 1000명이 넘으면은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했는데 무슨 선물 살까 고민하다가 시기를 놓쳐버렸어요.
저희가 1000명이 넘으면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했다가 시기를 놓친 것도 있지만 그래도 뭔가 남들이 다 하는 나 1000명 됐을 때 하는 이벤트는 조금 식상하다, 이런 생각을 좀 해가지고 뭐 굳이 이제 저희가 억지로 이제 껴맞춘 이벤트는 저희가 그 유튜브를 하게 되면서 이제 광고 수익이 붙게 되는데 그 광고 수익에 대한 것들이 100달러 맞나?
진짜요? <laughs> 네, 100달러.
100달러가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뭔가 그 수익에 대해서 저희가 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요건이 갖춰지는데 그 요건이 갖춰지게 됐을 때 저희가 저희에게 들어오는 돈의 일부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선물로서 좀 보답하자 라는 그런 취지를 이번 이벤트에다가 한번 실어봤습니다.
네. <laughs> 근데 저희가 그 캠핑페어 영상을 찍을 때쯤에 100달러에는 도달을 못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100달러에 도전했습니다.
후! 이게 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
후! 네, 사실 100달러라는 돈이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진짜 뭐 적은 돈일 수도 있는데 우선은 저희에게는 그래도 큰 상징적인 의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뭐 앞으로 저희가 현재 구독자 추세를 봤을 때 저희가 뭐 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뭔가 일확천금을 노리겠다라는, 혹은 내가 먹고 싶은 거 사 먹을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충분한 어떤 그런 수익을 뭐 얻겠다, 이거는 좀 어불성설인 것 같고, 이런 식으로라도 저희가 뭔가를 얻고 그리고 그 얻은 거의 일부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좀 나눠드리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캠핑페어 갔을 때 영상 솔직히 조회수가 많지가 않아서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엄청 많을 거예요. <laughs> 저희 아무튼 선물 샀습니다. 그때.
네.
<laughs> 무슨 선물을 샀느냐?
무슨 선물 샀죠 우리?
그때 저희가 사실 그 캠핑페어 돌아다니면서 지금 살까 말까 고민했던 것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때 고민했던 것 중에 하나가 캠핑 트레일러, 그리고 캠핑카, 카라반, 그리고 또 뭐 있었지?
텐트!
텐트, 큰 텐트, 한 8인용, 9인용 되는 그런 큰 텐트, 이런 것들 살려고 고민을 엄청 많이 했었는데 그거를 들고 오기가 힘들겠더라고요.
네. 무거워서 안 되고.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택배로 보내기도 힘들 것 같고, 그래서 여러모로 좀 불편할 것 같아서 받는 입장에서도 좀 부담스러울 것 같고, 그래서 저희가 소소하게,
네. 네. <laughs> 아주 소소하게, 아주 소소한 선물을 샀습니다. <laughs>
소소하게 선물을 좀 준비했고, 자, 그러면은 저희가 준비한 선물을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초반에 말씀을 드렸지만 선물은 좀 소소합니다.
네.
네.
아무튼 선물이 너무 작다고 실망하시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대신에 엄청 커다란 선물을 저희가 사겠습니다.
언제?
한 <laughs> 500달러 될 때? <laughs> 500달러?
어?
<laughs>
저희가 구독자 수가
5,000명? 너무 심한가?
그러면은 선물을 안 하겠다는 얘기네요. <laughs> 그럼 선물을 안 하겠다는 얘기죠? 네.
<laughs> 저희가 지금 추세로는 아마 5,000명 되려면 한 몇 년 걸릴 거다. 한 5년?
네. 저희가 5,000명이 되면, 아니야, 이런 거 함부로 얘기하지 말자.
맞아. 함부로 얘기하면 안 돼.
네.
함부로 얘기하면 안 돼.
이런 거 함부로 얘기하지 말고, 어쨌든 저희가 좀 더 구독자 수가 생기고 저희가 뭐 수익이 더 생기거나 이럴 경우에는 조금 더 이렇게 나눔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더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첫 번째로 준비한 선물은 보통 백패커 분들 혹은 이제 캠퍼 분들이 많이 갖고 다니시는 거예요.
네.
네, 제일 유명한 물통이죠. 날진에서 나온 날진 물통이고요. 지금 요번에 캠핑페어에서 봤을 때 미니멀럭스 부스에서 이렇게 날진 물통과 콜라보를 해가지고 미니멀럭스의 날진 브랜드로 해서 물통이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보냉 케이스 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껴가지고 보관할 수 있는 이 케이스까지 해가지고 세트로 이렇게 나와서 저희가 구매를 했습니다. 보시겠지만 세핑이에요, stepping. 이 날진 물통 같은 경우는 뭐 요즘에는 워낙 이제 많이 쓰시니까 뭐 BPA free라고 해가지고 그 환경에 유해한 그런 물질들이 비스페놀 같은 성분들이 없다라고 홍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뜨거운 물, 거의 뭐 100도 가까운 90도 정도의 뜨거운 물을 담았을 때도 이게 수축이 되거나 변형되지 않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저희 같은 경우도 동계 백패킹 다닐 때 여기다가 뜨거운 물을 좀 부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난로 대용으로 그렇게, 난로 대용으로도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고, 보통은 이제 물통으로 많이 쓰시죠.
네, 핫팩 대용으로. 네.
네. 그래서 아마도 이 제품을 뭐 갖고 계신 분들이 좀 많으실 수도 있는데 사실 저희도 이 물통을 한 서너 개 쓰고 있어요.
네, 맞아요. 많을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은 하나 더 있다라고 해서 안 쓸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저희도 여러 개 쓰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좀 유용한 선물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저희가 고민했던 첫 번째 선물입니다. 두 번째 선물은 보이시나요? 비닐에 담겨진 얘도 세팅이에요.
네. <laughs>
네. 두 번째 선물은 더캠퍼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디팩입니다. 디팩도 많이 백패킹 하시는 분들 많이 쓰시는데 디팩에는 사실 자질구레한 어떤 물품들, 소품들 그런 것들을 담아가지고 배낭에 놓으실 때 이제 각을 좀 잡을 수도 있고, 그리고 한 번에 끄집어내서 이렇게 보관할 수도 있는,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많이 쓰시는데, 일반적으로는 미스테리월에서 나온 디팩을 많이 사용을 하세요.
네.
사실 저희도 이제 그거를 쓸까 하다가 저희가 준비한 건 이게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꽃무늬, 예, 꽃무늬 모양의 디팩입니다.
네. 네. 저희가 사실은 캠핑페어에 이거 사러 간 거였어요. 저희가 갖고 싶어서.
네, 그래서 저희가 사실 디팩을 사용을 하고 있지 않았어가지고, 근데 디팩이 필요하다 자기는, 응? 내 배낭의 각을 위해서, 내 배낭의 각이 이렇게 엉망인 이유는 디팩이 없기 때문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배낭의 각을 못 살려요.
<laughs>
이게 없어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배낭 자체를 잘 못 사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여기 디팩을 준비를 했고요. 이게 지금 사이즈가 미스테리월에서 나온 디팩의 라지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지는 않고, 요게 지금, 네, 요게 사이즈가 지금 <laughs> 저희가 자로 직접 재봤을 때 가로 세로로 한 28, 20, 그러니까 30에서 한 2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높이는 15cm 정도 된다고 하네요.
15, 15.
네, 그렇게 해서 안에 이제 뭐 이렇게 보냉을 할 수 있는 그 저희가 흔히 아는 아이스팩 같은 아이스박스의 느낌으로 이렇게 안에 재질이 돼 있어가지고 여름철이나 이럴 때는 아이스박스 용도로도 쓸 수 있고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디팩 보관 용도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물품을 두 번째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 선물입니다. 아, 뭐야? 아, 내 거구나.
이거 저희 쓰는 그냥.
저희 거예요. 선물 던진 거 아니에요? <laughs>
자, 그리고 세 번째 선물입니다. 세 번째 선물은 마찬가지로, 네, 더캠퍼에서 나온 조그만 파우치, 수납 파우치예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이렇게 원래는 두 가지가 있는 건데, 이제 요거는 조금 더 사이즈가 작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보조 배터리라든지 뭐 양념통이라든지 그 기타 자질구레한 조그만 소품들을 좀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용도이고요. 지금 저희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사용을 하기 위해서 하나를 저희가 구매를 해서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사이즈가
엄청 작아요.
자, 요거는 사이즈가 한 16cm, 그리고 높이가 한 11cm? 예, 네, 16cm, 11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가로.
높이는 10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안에 그래도 두껍게 돼 있어가지고 보냉 용도로 사용은 가능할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여름철에 맥주 하나 딱 넣어가지고, 이렇게 채워서 이렇게 가져가시면 시원하게 맥주 마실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이거 되게, 저 사실 지금 이거는 지금 이렇게 지금 생각이 난 건데, 이거 되게 괜찮은데요?
아니, 너무 <laughs> 맥주 하나만 놓기엔 너무 저기 하지 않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맥주 외에도 이제 보조 배터리라든지 기타 등등의 이제 조그만 용품들을 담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세 번째 선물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 하나만 드리기에는 좀 사실, 좀 그러더라고요. 예, 좀 그래가지고 뭔가 좀 더 드릴 수 있을 만한 게 같이 좀 드릴 만한 게 없을까 라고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예전에 선물로 받은 건데요. 근데 한 번도 사용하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요거를 드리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거 저희가 안 쓴다고 그냥 이렇게 퍼주고 이런 거 아닙니다.
네.
<laughs> 네, 그래도 나름 고민을 해봤는데, 그래도 이게 세핑 보이시죠? 네, 새 거인 거 이렇게 컵이거든요. 법랑컵, 에나멜 소재로 돼 있는 법랑컵인데 코바에서 나왔어요. 이렇게 두 가지, 흰색과 검은색. 나름 되게 디자인은 괜찮고요. 사용하시기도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담아서는 드리고 싶었지만 담아서 안 들어가네요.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박스채로 해가지고 이렇게 요거를 세트로, 네, 이렇게 되네. 이렇게 세트로 해서 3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선물입니다.
이거 싸서 드려야지. 그래야 새 거지.
저희 한 번도 안 썼어요, 진짜. 그래도 이렇게라도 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저희가 진짜.
네.
근데 마음에 드실까 모르겠어요.
사실 저희가 그러니까는 좀 뭐 유용하게, 그러니까 캠핑이나 백패킹 다니시는 분들이 좀 그래도 뭐 내 돈 주고 사기는 좀 그래도 누가 주면은 쓰고 싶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라도 좀 좋아하실 만한 그런 제품들을 저희가 나름 그래도 고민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혹시라도 뭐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응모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그냥 다음 기회에 다음에 저희가 다시 좋은 이벤트 할 때 그때 응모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캠핑 트레일러 언제 가나요?
자,
<laughs>
자, 이상 세 가지 선물을 저희가 준비를 했고, 좀 선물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그래도 받으시는 분들한테 좀 좋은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벤트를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지 우리 건다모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자, 이벤트 응모 방법입니다. 이벤트 응모를 하실 때는 저희는 진짜 간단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원하시는 선물이 있다면, 아니, 1번 선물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그냥 저희한테 그냥 예쁜 댓글 하나 달아주시면 됩니다.
예쁜 댓글 달아야 돼?
<laughs> 예쁜 댓글. 아, 죄송합니다.
욕하면 안 돼?
죄송합니다. 그냥 욕하셔도 돼요. 그냥 아무 댓글 달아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우선 선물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1번 선물 날찐 물통 세트, 2번 선물 디팩 큰 거, <laughs> 3번 선물 작은 디팩, 그리고 코베아 컵. 자, 이렇게 원하시는 선물이 있으면은 1, 2, 3번 중에 말씀해 주시고 그냥 욕이든 뭐든 그냥 <laughs> 댓글 그냥 달아주시면 돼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선물 우리 발표는 언제 하나요?
자, 그럼 저희가 이 이벤트 영상을 3월 29일 금요일 날 올릴 예정입니다. 한 일주일 정도의 기간 동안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의 예비 구독자 여러분들 포함해서, 네, 저희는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저희가 기간을 두고 이 영상 밑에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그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 저희가 4월 7일 일요일 날 당첨자를 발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당첨 방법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당첨 방법은 저는 정말 아날로그 방식으로 할 거예요.
최첨단,
네, 최첨단 뽑기! 뽑기로 할 거예요, 뽑기.
아마도 저희 생각에 이 지원해주신 분들이 많지 않을 것 같아요.
많지 않아요.
네.
저희 영상 인기가 없어서 많지가 않아요.
지원하시는 분들은 좋은 기회입니다.
네. <laughs>
경쟁률이 여기처럼 낮은 방송이 없어요.
네, 맞아요.
네.
<laughs>
그래서 아마 지원해주신 분들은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고,
네. 지원하시면 당첨 확률이 올라갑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그 지원하신 분들의 닉네임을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손으로 적어가지고, 네, 그렇게 발표를 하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벤트 당첨 발표도 라이브로 할지 아니면 저희가 녹화를 통해서 할지 그거는 지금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부끄러움을 많이 타서.
아, 부끄러워요.
네.
<laughs> 자, 그러면 구독자 이벤트 응모 영상 잘 보셨나요? <laughs>
네, 잘 보셨죠?
<laughs> 잘 보셨나요?
네, 네, 잘 보셨을 거예요.
네.
네.
아무튼 방법은 되게 간단하고요. 응모하는 방법은 간단하고요. 갖고 싶은 선물이 있으시다면 아무튼 많이 응모해주세요.
자, 일단은 이벤트 응모는 여러분들에게 열려있지만 저희는 이벤트를 응모하신 여러분들이 저희의 구독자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설마 구독도 안 해주셨으면서 이벤트를 응모하셨을 것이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laughs>
어차피 구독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저희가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당첨되신 분들이 뭐 구독자인지 아닌지 저희가 확인할 길은 없습니다. 기왕이면은 저희 영상도 좀 시청해 주시고, 그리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저희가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그 응모 방법 다시 한 번만 정리해 드릴게요. 우선은 이 영상 밑에다가 댓글로 갖고 싶으신 선물에 대해서 1번, 2번, 3번 그 중에 선택을 하셔가지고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저희에게 하고 싶은 말 혹은 뭐 아무런 말이나 상관이 없습니다. 욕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네, <laughs> 욕해주셨다고 탈락 이런 거 없어요. 네, 저희는 무작위로 뽑기로 할 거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대신에 뭐 좋은 말 써주시면은 뭐 건다무가 좋아할 겁니다. 네. 그래서 번호를 선택을 해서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4월 7일 일요일 날 추첨하는 영상 혹은 라이브로서 당첨자를 저희가 뽑고요. 당첨자에 대해서는 저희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릴 방법이 없잖아요. 당첨되신 분들은 당첨 영상 아래에다가 저요! 저 당첨됐습니다! 라고 달아주시고, 저희 지금 저희 소개 밑에 있는 요 메일 주소 있거든요. 그 메일 주소에다가 본인의 주소하고 연락처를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선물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 영상 짱크루가 돌려드립니다.
돌려드립니다. 뭘 돌려줘요? <laughs> 아.
수익을?
네.
네, 수익을 나눕니다. 네.
네.
꼭 응모 많이 해주시고요. 앞으로 저희 짱크루TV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알람 설정해주시고 이러시면은 저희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저희 좋은 영상 좀 찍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좀 조금이라도 재밌는 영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앞으로 저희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은 일요일에 봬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응모해주세요, 꼭.
나도 응모할까?
그럴래? 근데 이 영상은 인기 없어서 아무도 응모 안 하면 어떡하지?
그러면은 아니, 아무도는 아니고 몇 명은 하겠지.
근데 아무도 응모 안 하면 이거 내가 가져야 되나?
그럴까?
이거 내가 가져야 되겠다. 아무도 응모 안 할 것 같아, 느낌에.
자, 1번.
1번 날찐물통, 2번 디팩, 3번은 소형 파우치와 머그컵 2종 세트. 응모해주세요.